자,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있어요. 요 다음을 만족시키고 f'0가 마이너스 2일 때 요 풀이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쌤이 두 가지 다 설명해 줄 테니까 꼼꼼하게 보세요. 지금 보면 일단은 서술형에 쓸 용도, 한마디로 정석이라는 얘기죠. 우리가 첫 번째 풀이는 어떤 식에 우리가 영감을 받아서 할 거냐면 여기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요 식의 영감을 받아서 요게 f'의 x다라는 식을 요걸 이용해 가지고 문제를 푼다라고 생각해 주면 돼요. 여기서 지금 여기 식에서는 h 대신에 y가 있죠. 그러면 h 대신에 y를 내가 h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풀면 됩니다. 자, 여기 지금 식 그대로 일단 한번 적어 볼게요. 요게 fx 플러스 fy 마이너스 3xy 이렇게 될 건데, 자, 여기 지금 x 플러스 이게 y야, y. H가 y라고 생각하고 여기 있죠? Fx 넘겨줘야 되는 거니까 자, f의 x 플러스 y 그 다음에 마이너스 fx 써줍니다. 그 다음 분모에 h가 나눠졌죠? 그럼 여기서는 y를 나눠주면 돼요. Y 나눠주고요. 자, 여기서 양변에 y를 나눠줍시다. 나눠주게 되면 y분의 fy 그 다음에 마이너스 3x 요꼴로 정리가 되겠죠. 자, 여기서 내가 지금 양변에 h가 0으로 가네요. 오케이. 그럼 얘는 limit y가 0으로 간다 해서 식을 한번 다시 한번 재구성을 한번 해봅시다. 자, y가 0으로 간다 라고 써주면 y가 0으로 간다. 이쪽도 또 마찬가지겠죠? Y가 0으로 간다 써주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좌변에 지금 보니까 우변에 보니까 y가 0으로 가는데 분모가 0으로 가는데 분자가 0으로 가는지 안 가는지 지금 우리가 모르는 상태예요. 그럴 때 지금 위에 거를 식을 한번 다시 보는 거야. 여기다 지금 xy에다 0 둘 다 집어넣어주게 되면 x에다가 y에다가 둘 다 0을 집어넣어주게 되면 어떤 식이 튀어나오냐면 얘는 f0 더하기 2f0, 그래서 f0이 0이다 라는 사실이 튀어나와요. 자, 오케이. 그러면 f0은 0이란 거 알았으니까 0분의 0꼴이죠. 그지? 0분의 0꼴에다가 자, 요거 f0이 0이니까 내가 0이 있다라고 이렇게 써도 무관하고요. 이렇게 써도 무관합니다. 그러면 우리 우변에 있는 요 식은 어떤 식이에요? 미분계수를 구하는 거죠. 미분계수. 요게 지금 뭡니까? F'의 0 되겠죠. F' 0. 얘는 뭐가 됩니까? F'의 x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F'의 x, 요 위에 있는 식 요거 보면 되겠네. 그 다음에 우변에 얘는 F' 0, 그 다음에 마이너스 3x 꼴인데 우리 F' 0은 지워져 있습니다. 여기 주어져 있어요. 마이너스 2라고. 그래서 마이너스 2 집어넣기만 하면 우리가 원하는 식이 나와요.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지금 F'x를 구하고자 하는 거니까 끝났죠. 그죠? F'x는 얘는 마이너스 3x에다가 f'0이 마이너스 1 했으니까 마이너스 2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지. 오케이? 자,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는데, 자, 요거보다 훨씬 쉬운 방법이 하나 더 있어요. 근데 얘는 서술형에 쓰기 힘들고요. 교육과정 외인데 우리가 편미분이라는 개념이 도입이 됩니다. 편미분. 편미분, 편이라는 거는 편그에 한다 혹은 편견을 가진다, 한쪽에 쏠린다는 뜻인데, 요 x, y, x, y 미지수가 두 개예요. 미분하려고 보니까 어느 문자에 대해서 내가 미분할지를 결정을 해줘야 됩니다. 요거는 지금 y에 대해서 미분한다 생각해 줄 거야. X를 상수 취급한다 이거지. Y에 쏠려서 y에 y 쪽으로 편해서, 그지? Y 편에서 우리가 미분한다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그래서 편미분이야. 자, 그러면 내가 일단 1단계 해가지고 1단계는 뭐에 대해서 미분한다고? Y에 대해서 미분. Y에 대한 미분. 이걸 먼저 합니다. 이 순서만 따라주면 이 답이 금방 나와요. 알겠지? 이거 거의 뭐 주입식 교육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여기 지금 y에 대해서 미분해주게 되면 얘는 지금 f'에 x 뭐 문자로 그냥 문자가 아니라 상수라고 보면 어떤 문자 더하기 상수꼴은 그냥 미분하면 되죠. 여기 x 더하기 y. 그 다음에 y에 대해서 미분했으니까 얘는 상수 취급 받으니까 얘는 없어질 거고 얘 f'(y) 나오겠네. 는 f'(y). 그 다음에 y에 우리가 지금 대해서 미분하는 거니까 y의 계수 요거 마이너스 3x 그대로 튀어나오겠네. 그죠? 그 다음에 2단계는 뭐냐면 y에 0을 대입합니다. y에 0 대입을 해주면 우리가 원하는 답이 한 방에 나와요. 대입해주니까 얘 어떻게 돼요? y 0 집어넣어주면 깔끔하게 f'의 x는 f'의 0 마이너스 3x가 나오죠. 우리가 이렇게 긴 과정을 통해서 온 그 길을 단 두 줄 만에 끝낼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당연히 할 수 있는 게 좋겠죠. 당연히 할 수 있는 게 좋아요. 요거를 우리가 객관식에 활용해가지고 문제를 풀게 되면 남들이 여기 시간 쓸 때 동안에 나는 이 풀이로 간단하게 시간을 확보할 수 있단 말이야. 자, 어쨌든 간에 요 마무리 지어주게 되면 x, 즉 f'0이 얼마야? 마이너스 2라 돼 있죠? 그래서 f'의 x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지. 오케이?